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워킹부동산의 신승호 실장입니다. 자, 오늘은 3도심 7광역중심 그 중에 하나, 그 중에 청량리역 광역중심의 메카라고 볼 수 있는 곳에 와 있습니다. 오늘 어떻게 진행이 될지 순서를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량리역에서 시작을 해서 전농 9구역, 10구역, 그 다음에 8구역 이렇게 14구역으로 진행할 예정이고요. 청량리 바로 앞에서, 이 청량리역 앞에서 바로 앞에 보이는 미주 아파트를 잠시 얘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 롯데캐슬 스카이 L65도 상당히 유명하지요. 여기도 진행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그 이후에 바로 빠져나와서 전농 9구역으로 이동해서 전농 9구역 현장 진행 상황과 어떻게 개발이 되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고요. 신호등을 건너서 전농 10구역 진행 상황, 그리고 바로 밑에 있는 전농 8구역으로 이동할 예정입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이슈가 되고 있는 역세권 활성화 지역 전농 14구역에 최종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진행할 예정입니다. 청량리역 하면 다들 아시겠지만 9개의 노선이 모이는 정말 강북에서 교통 허브의 중심지에 있는 곳이 바로 이 청량리 일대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또 앞에는 광역 버스들이 다니는 곳이 바로 이 청량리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 양재역과 동시에 국토부 장관이 7월 1일 날 발표를 했었죠. 공간혁신구역. 그 공간혁신구역의 지정지가 청량리역입니다. 자, 단순하게 말한다라고 하면 이 청량리역은 용적률, 용도 다 필요 없습니다. 용적률 1000%도 가능합니다. 그만큼 개발의 호재가 많은 곳이 청량리역인데요. 미주 아파트가 보입니다. 자, 미주 아파트 하면 청량리의 재건축의 또 어떻게 보면 핵심 대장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이 미주 아파트가 조합원이 한 1000여 명, 그리고 재건축으로 한 1400세대 정도가 예상이 되었던 곳입니다. 이 미주 아파트가 역세권 혜택을 받으면서 준주거지역으로 종상향이 되고 1400세대가 아닌 2000세대로 바뀐다라는 이야기가 계속 기사로 나오고 있습니다. 청량리역 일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자, 그러면 미주 아파트 재건축 말고도 청량리역 일대에 개발 호재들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지금부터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량리역 하면 아무래도 좀 노후된 환경, 이런 부분들이 예전에는 좀 문제가 많이 됐었죠. 자, 뒤에 보이시는 롯데캐슬 스카이 L65 보이십니까? 노후됐던 환경들이 지금 탈바꿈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하고 있는데요. 롯데캐슬 스카이 L65 실거래가 매매 가격이 18억 8천만 원이 거래가 돼서 최근 아파트 가격 상승에 선두주자로 나아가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아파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청량리 아파트에 어떻게 보면 기준점이 되고 있는 부분이 바로 스카이 L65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 뒤편에 있는 전농동 지역도 최근 청량리역이 공간혁신구역으로 지정이 되면서 들썩들썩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농동은 전농 8구역, 9구역 등 재개발이 많이 진행되고 있는 곳이 있는데, 거기에 이런 이슈까지 더해지면서 개발 호재가 더더욱 많아지고 있는 지역인데요. 자, 그 현장으로 이동을 해서 구역별로 어떤 상황인지를 정확하게 한번 볼 수 있도록 할 거고요. 또 투자처는 어느 지역이 좋은지 한번 말씀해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청량리역에서 여기가 임시 개통이 됐네요. 육교가. 원래는 좀 전농동으로 지나가려고 하면 아직까지 뒤편은 뺑 돌아가야 되는 부분들이 있었는데 다이렉트로 지금 돼서 빠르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앞에 보이는 아파트가 보이는데 저기 래미안 보이십니까? 저기 이제 답십리의 대표적인 아파트죠. 대장 아파트입니다. 저게 메리트라고 한다면 답십리도 똑같은 답십리가 아니에요. 청량리랑 얼만큼 가까운가에 따라서 그 가격 자체가 차이가 많이 나는데, 저 래미안은 답십리에서 어떻게 보면 고급 아파트로 이미지를 갖고 있지요. 자, 그 앞 지역은 아무래도 노후가 된 전농동인데 거기가 저기보다도 훨씬 좋은 아파트로 탈바꿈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 현장으로 계속 가보도록 할게요. 이곳은 전농 9구역 현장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왼쪽에는 구축, 좀 오래된 빌라들이 보이고요. 오른쪽에는 최근에 지어진 빌라들로 좀 보입니다. 여기는 공공재개발로 지금 하고 있는 곳이라서 얘기도 많았었죠. 조합원은 약 한 700여 명 정도로 예상되고 있고요. 세대수는 한 1150세대 정도로 35층 높이로 해서 지어지는 걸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여기도 좀 말도 많고 탈도 많았었지만 어찌됐든 개발이 지금 빠르게 좀 진행돼서 청량리 바로 옆에 붙어 있잖아요. 그래서 또 탈바꿈한다라고 하면 또 새로운 아파트 단지로서 각광받을 수 있는 지역이라고 판단됩니다. 계속 가볼까요? 9구역 현장인데요. 안으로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정말 노후도가 심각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차는 절대로 못 다니고요. 보시는 것처럼 <laughs> 미로예요, 미로. 이쪽도 길이 있고 이쪽도 길이 있고, 앞에는 보시는 것처럼 어느 정도의 아파트가 형성되고 있지만 여기는 슬럼화가 되게 많이 진행이 된 곳이에요. 계속 한번 가보는데 이 9구역은 개발이 빨리 돼야 되는 곳이 맞는 것 같습니다. 자, 9구역 현장에서 19구역으로 횡단보도를 건너서 왔습니다. 19구역은 예전서부터 재개발 이야기가 계속 나왔던 곳이었어요. 그래서 2022년에도 신속통합기획으로 또 신청을 했다가 안타깝게도 탈락을 해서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여 있었다가 최근 또 신속통합기획으로 다시 이제 하려고 진행하는 곳이 바로 이 전농동 19구역 지역입니다. 노후도라든지 과속필지 이런 부분들은 다 맞춰져 있기 때문에 특별하게 문제는 없고요. 관건은 이제 주민 동의율이겠죠. 그래서 여기도 빠르게 좀 진행하려고 해서 하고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신축 부분에 있어서도 어느 정도는 좀 많이 들어온 곳이 바로 이쪽 전농 19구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이미 개발로서 호재가 있었던 곳이라서 계속 계속 좀 이제 하는 부분들이 있는데 그만큼 사업성도 괜찮다라고 보여지는 곳이겠지요. 계속 한번 가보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농 19구역에서 지금 8구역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계단도 있네요. 자, 전농 8구역은 아무래도 다른 이제 재개발 지금 9구역, 19구역 이를 보여드렸는데 8구역이 사업성이 제일 좋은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기는 현재 롯데에서 아까 전에 롯데 캐슬 청량리역에 있는 스카이 L65를 보여드렸는데 여기도 롯데판이 될 수가 있습니다. 롯데에서 여기 시공사 수주에 지금 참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 얘기는 뭐냐면 여기가 사업성이 그만큼 좋다는 얘기예요. 대부분 평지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조합원이 지금 한 700여 명, 여기도 9구역이랑 비슷하긴 한데 여기는 1700세대 정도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층수도 원래는 한 20층 높이까지 예상하고 있었는데 롯데에서 얘기하는 거는 30층 넘게 35층까지도 얘기하고 있는 곳이 바로 전농 8구역 지역입니다. 자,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14구역입니다. 가칭 14구역. 14구역도 지금 보시면은 총 4개 구역으로 나눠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협소한 골목들도 상당히 많이 보여서 노후도는 충분하게 많이 있는데, 자, 들어가 보면 여기도 개발을 해야 되는 곳은 분명히 맞아요. 자, 14구역은 14-1구역, 2구역, 3구역, 4구역으로 해서 지금 나눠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 이 지역들은 지금 14-1구역과 2구역은 역세권 활성화 사업으로 진행을 하려고 예정 중에 있고요. 또 14-4구역은 신속통합기획으로 진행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각자 나름대로 재개발 계획들이 활발하게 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14구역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자, 골목이 뭐 거의 미로입니다. 미로. 자, 계속 진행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청량리 14구역은 바로 뒤편, 이 빌라 지금 안 보이겠지만 바로 뒤가 청량리역입니다. 도보로 5분 거리에 바로 접근할 수 있는 곳이라서 14-1구역과 2구역은 역세권 활성화로 개발을 하면 거의 확실하게 개발될 수 있는 곳이 바로 14-1, 14-2 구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 14-4구역은 아무래도 단독주택 비율이 높고요. 예전에 역세권 시프트 도시정비형 재개발을 진행하려고 했었을 때도 4구역은 단독주택 비율이 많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반대가 심했어요. 그래서 자체적으로 신속통합기획으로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14-3구역은 신통으로 할지 역세권 활성화로 할지는 약간 애매한 포지션으로 나가고 있는 곳이 바로 14구역입니다. 그래서 14구역에 투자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꼼꼼하게 알아보시고서 좀 판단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어찌됐든 메리트가 있는 지역인 건 확실하고요. 자, 여기도 투자 물건 아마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보다 자세한 사항은 조금 이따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전농동 그리고 청량리 일대를 한번 돌아다녀 봤는데요. 어떠셨습니까? 청량리는 개발이 변화가 되는 것이 가시적으로 보이는 곳입니다. 청량리 역 앞쪽으로 간다라고 하면 청량리 뭐 6구역부터 시작해서 4구역 뭐 재개발 많이 되고 있고, 미주 아파트도 마찬가지죠. 개발이 빠르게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곳이 바로 이 일대고요. 자, 전농동 일대는 또 어떤가요? 전농동도 8구역, 9구역, 10구역, 14구역 뭐 여러 지역들이 재개발이 활성화되는 곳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자, 오늘의 투자처는 소액으로 갈 수 있는 곳은 아무래도 청량리역 일대 앞에 청량리 재개발 지역은 많이 비쌉니다. 그리고 전농동 이 뒤편은 아직까지는 접근할 수 있는 게 투자 금액이 2억에서 3억 되면 충분하게 접근할 수 있는 지역이 바로 이 전농동 재개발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지역은 바로 14구역입니다. 14구역은 역세권 활성화로 진행이 되면서 사업성도 상당히 높아져서 이슈가 되고 있는데요. 거기에 공간혁신구역, 청량리역의 공간혁신구역까지도 기대가 될 수 있는 곳이 바로 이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추가 분담금, 아무래도 역세권 사업은 추가 분담금이 현저하게 작습니다. 없거나 있어도 소액. 요즘에 공사비 갈등, 인건비 정말 문제가 많은데요. 거기에서도 여유롭게 장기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것이 역세권 개발 지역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전농 14구역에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십시오. 친절하게 상담드리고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워킹부동산의 신성호 실장이었습니다. 자, 청량리, 전농동 저렇게 바뀝니다. 영상 잘 보셨습니까? 자, 마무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농동에서는 전농 9구역, 8구역은 이미 개발이 많이 진행되어서 접근하기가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접근할 수 있는 곳은 전농 10구역과 전농 14구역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최근 전농 14구역은 총 4개 구역으로 나눠서 14-1, 2, 3, 4 구역으로 해서 역세권 활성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중 14-4구역은 신통으로 전환해서 진행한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어서 활성화 사업은 14-1구역과 2구역이 동의서를 걷고 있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 자, 이곳의 사업성 상당히 괜찮은 곳인데요. 투룸 신축 선분양입니다. 매매가는 5억에서 5억 6천 선으로 예정이 되어 있고요. 갭 투자 시에 전세 끼고 2억 5천 내외로 선분양 물건을 선점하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주택수에 제외되는 물건입니다. 궁금하신 내용 있다라고 하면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정훈의 부동산 DJ에서는 여러분들의 고민을 기다립니다. 영상을 보시고 투자에 관심 있으신 분은 지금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